왜 이더리움 중심 레이어 이 중 스타크넷이 답인가? 이더리움 중심 레이어 이 시장에서 결국 답은 스타크넷입니다. 이건 그냥 제 의견이 아니라 데이터로도 기술로도 방향성으로도 이미 드러나고 있는 흐름이에요. 일. 레이어 투 시대의 중심은 단 한 곳, 이더리움. 지금 전 세계 블록체인 확장 솔루션은 대부분 이더리움 위에 올라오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탈중앙성, 보안성, 네트워크 효과, 이 세 가지를 동시에 갖춘 체인은 결국 이더리움이기 때문이죠. 즉, 이더리움 위에서 성장하는 레이어 투는 자연스럽게 미래의 교통망, 경제권, 국가 기반 시설처럼 커지게 됩니다. 이 흐름은 이미 멈출 수가 없어요. 이더리움 그리고 그 위에서 확장되는 레이어 투가 미래의 핵심입니다. 이. 그 레이어 투 중에서도 단연 스타크넷이 정답인 이유. 많은 레이어 투가 있지만 스타크넷은 완전히 다른 레벨의 방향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ZK 기반 중에서도 유일하게 근본 기술. 스타크웨어의 스타크 증명은 투명성, 양자내성, 비용 효율, 계산 확장성, 이 네 가지를 모두 만족시키는 가장 이론적으로 완성된 ZK 기술이에요. 다른 ZK 기술들이 결국 스타크웨어 기술을 따라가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많은 이들이 스타크넷을 단순 롤업이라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다릅니다. 스타크넷은 블록체인의 지피유 역할을 하기 위해 만들어진 네트워크예요. 유동성 이더리움, 계산 스타크넷. 이 구조가 곧 웹쓰리의 표준이 됩니다. 생태계의 성장 속도가 비정상적으로 빠릅니다. 유저 수 폭발, TVL 급증, 퍼블릭 상품들, DeFi 게임 인프라의 대량 등장, 엑스버스, 오케이엑스 등 원래 대형 파트너십, 특히 BTC staking으로 스타크넷을 보호한다는 모델은 지금 업계에서 가장 강력한 내러티브입니다. 이건 그냥 트렌드가 아니고 패러다임이에요. 삼. 결국 시장은 기술 유틸리티 비전으로 정답을 선택한다. 다들 가격만 보지만 가격은 결국 기술 채택 수요 가격. 이 흐름을 따라 움직입니다. 스타크넷은 이미 기술업계 최고, 채택 폭발 성장, 비전 이더리움 비트코인, ZK compute layer, 즉 정답이 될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레이어 투의 끝은 속도가 빠른 체인이 아니라 가치를 보존하고 계산을 압도적으로 잘하며 글로벌 경제망과 연결되는 체인입니다. 그 자리는 스타크넷이 가져갈 가능성이 가장 높습니다. 이건 단순히 응원이나 감정이 아니라 데이터가 보여주는 현실이에요. 마지막으로 지금 시장은 조용해 보일 수 있지만 이더리움 중심의 레이어 투 경쟁은 이미 결론을 향해 가고 있고 그 중심에는 스타크넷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